오늘 이 부 테크 스타트업, 비투비 중소기업 왜 마케팅이 필요한가? 이런 기술 기반 기업이나 비투비 기업일수록 레퍼런스, 레퍼런스가 중요합니다. 즉 실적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근데 어떻습니까? 아, 만약에 이제 갓 창업했어요. 또는 한 삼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이런 실적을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죠? 예, 실적이 없으면 계속 이런, 아, 삼성이나 현대나 또는 그런 중견기업과 거래하기를 못하면, 예, 기업이 발전하기 어렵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레퍼런스가 없는 부분을, 예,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브랜드 파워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술력은 있었어요. 하지만 어, 혹시 이 업체 알아? 모른대요. 기술력은 통과했어요. 일정, 아, 기술력을 갖고 통과했는데 좀 소위 전문용어로 듣보잡인 거야. 어, 전혀 알려진 바가 없어. 자, 근데 제가 만약에 뭐 대리라 치고 제가 이 업체를 A라는 업체를 만약에 마우스를 공급받기로 했습니다라고 만약에 제가 보고 올렸어요. 근데 만약에 이 업체가 잘못하면요, 제가 혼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비투비나 기업체의 이런 마케팅 세일즈는 레퍼런스도 중요하지만 이런 브랜드 파워, 인지도도 중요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한 삼 년 내다보고 일찌감치 진작부터, 예, 뭐 인플루언서로 쓰든 열심히 꾸준히 하셔가지고 브랜드 알렸어요. 그럼 어때요? 어? 나 그 회사 들어본 것 같아. 이러면 어떻습니까? 브랜드 파워가 있는 거죠. 자, 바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추천드리는 거고, 거기에 대한 말씀을 오늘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비투비 테크 기업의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뭐 되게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컨설팅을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는데 되게 이제 좀 작은 기업일수록, 특히 이런 기술 기반이나 비투비 기업일수록 마케팅 인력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케팅, 뭐 세일즈 이런 인력이 없고, 대부분 만약에 뭐 에스아이다, 뭐 앱 개발한다 이런 기업일수록 대부분 개발자밖에 없어요. 어, 만약 기술 기반 회사라고 하시면은 어, 그렇네, 우리 회사가 마케터가 없어, 세일즈 담당자가 없어, 이거 좀 문제 있는데, 예, 그런 좀 문제의식을 가져보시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관련 예산이나 인식이 부족합니다. 네, 아무래도 무언가 잘 만들어서 잘 팔겠다, 용역을 따겠다 이런 인식이 많다 보니까 우리 회사를 좀 더 알리고 그런 브랜드 파워를 키우는 데 대해서 뭐 사실은 관심이 없겠어요. 우선순위가 뒤로 밀리는 거죠. 자, 하지만 제가 의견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런 마케팅이나 세일즈에 대한 예산들이 없지 않습니다. 예, 정부 지원 사업이 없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활용하셔도 좋겠고요. 뭐 예를 들면 홈페이지 관련 같은 경우는 뭐 백이든 이백이든 오백이든 예, 그런 돈들이 사실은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 정도 돈이면은 홈페이지 리뉴얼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홍보 영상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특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평소에 이제 그런 것을 좀 활용 안 하셨던 분들이 예, 오늘 이 영상 계기로 좀 그런 데 신경 써보셔라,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도 있죠. 장사가 잘 돼요. 예, 기술 기업이고 비투비 기업인데 잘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잘 만들어서 팔기도 바쁜데 야, 무슨 그걸 신경 쓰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 저도 벤처기업을 한 십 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이제 뭐 인큐베이터, 엑셀레이터, 뭐 일부 조금씩 투자도 하는데요. 그런 일을 하면서 제가 만나보면요, 계속 잘 되지 않습니다. 예, 이, 삼 년 바짝 갔다가 약간 좀, 네, 내리막 걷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오르막 내리막이 있다는 거죠. up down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잘 될 때 일정 예산을 뽑아가지고, 예, 좀 산정해가지고 뭐 마케터를 뽑든 세일즈맨을 더 늘리든 아니면 에스엔에스 마케팅에 대해서 뭐 대행사를 더 늘리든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떻습니까? 다운이 됐던 그런 시절에 그런 투자가 도움이 되는 거죠. 사업을 십 년이나 이십 년 이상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아요. 예. 마케팅에 쓴 돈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 왜? 마케팅에 쓴 만큼 브랜드가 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회가 될 때, 여력이 될 때 이런 마케팅에 대해서는 좀 아끼지 마라. 뭐 그런 또 한번, 예, 또 사업 선배로서 한번 조언 드려보겠습니다.